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대전, 세종, 충남 소식 전해드립니다. 한화토탈 대산공장 유증기 유출 사고와 관련해 늑장 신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한 소방관이 직접 사고 신고를 하고 정작 사측은 은폐를 시도한 정황이 KBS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성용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화토탈 대산공장에서 유증기 유출 사고가 난 지난 17일 공장 안쪽에서 타는 냄새가 난다는 외부인의 최초 신고가 낮 12시 22분 119 상황실로 접수됐습니다. 이미 공장 안에서는 과열된 탱크에 소방수를 뿌리고 있던 상황. 소방차가 출동해 이곳 정문 주변을 확인한 뒤 이상이 없자 한화토탈 방재센터로 전화를 걸었지만 사측은 사고 사실을 숨겼습니다.
또 한화토탈에서는 이상 없다, 화재난 것도 아니고 아무 이상 없다라고 해서 그 주변을 전체적으로 수색을 했어요.
30여 분 뒤인 12시 54분 119 상황실에서 다시 확인 전화를 하자 한화토탈은 그제서야 탱크에 이상이 생겨 냉각 작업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화학사고 신고도 공장 내부로 진입해 CCTV를 확인한 소방관이 오후 1시 17분에 직접 했습니다. 유증기 발견 1시간 반 만입니다.
방재센터에서 신고한 게 아니라 소방관이 현장 가서 유증기 나온 거 보고 신고를 한 거예요, 우리 직원이.
충청남도는 당초 한화토탈이 처음 유증기를 발견한 뒤 40여 분이 지난 17일 낮 12시 반쯤 소방서에 신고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취재 결과 공식적인 신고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되면서 사측의 신고 여부를 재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사고로 구토와 어지럼증을 호소하며 치료나 진료를 받은 사람이 1,200명을 넘어선 가운데 합동조사단은 모레부터 회사 측의 업무상 과실과 사고 직후 즉시 신고 여부 등을 집중 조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성용입니다.